2022년 4월 8일 사순 제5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모든 것의 창조주이신 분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그분의 현존을 기꺼이 받아들입시다. 주님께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이 삶의 풍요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한 은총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재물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당신을 사랑하고 따를 수 있도록 저의 마음과 정신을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모든 것에는 때와 장소가 있다는 말과 같이 주님, 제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당신의 부르심을 알아차리기를 언제까지나 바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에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오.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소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다고 해서 당신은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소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요르단강 건너편 요한이 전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물러가시어 그곳에 머무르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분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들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어라.
당신 신원은 당신의 사랑과 붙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무엇과도 구분된 당신이란 존재의 높고 강력한 자리가 궁금하지만, 그렇게 누군가를 무너지지 않을 돌에 새겨넣기를 원하지만, 당신은 살아있는 하느님, 부서지고 무너진 영혼을 싸매고 일으켜 세워주는 바로 그 순간, 바로 그 장소, 바로 그 숨결, 바로 그 손길로 살아있는 하느님이십니다. 당신이 누구신지에 대한 대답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넘치게 드러난다면 그것으로 아버지를 넘치도록 드러내었기에 족하십니다. 지금 여기에서 펼쳐진 아버지의 사랑을 발견하고 아버지를 고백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바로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아드님 예수님의 현존을 믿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당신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할 때 내 마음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위로를 받았습니까? 아니면 혼란스러웠습니까? 아니면 아무런 움직임 없이 무덤덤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 곁에 계시다고 의식하면서 기도할 때 내 마음의 움직임과 기분에 대하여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